그래서 제가 틀을 깬 결정적인 순간, 저는 42살에 모든 걸 포기했습니다. 연봉 3억, 17년 경력, 동료들의 인정, 다 싹 다 버렸습니다. 그 순간에 제가 딱 알겠더라고요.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이 자기한테 오는 그런 시스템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 저는 17년간 시간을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일을 멈추면 수입도 없는 구조, 그런 거. 근데 지금은 사실 다르죠. 제가 잠들어 있을 때도 돈이 들어오고요. 이게 바로 진짜 가난한 사고와 부자의 사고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런 굴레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1단계는 뭐겠습니까? 부모님 틀에서 정중하게 벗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다만 그 조언이 지금 시대에는 맞지 않을 뿐입니다. 그리고 2단계는 현금 흐름을 최적화하는 전략입니다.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현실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인 게, 부모님 도움은 여유가 생긴 후에 하세요. 그리고 3단계는 진짜 이 마인드셋을 장착하셔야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결과가 바뀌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기존 사고에서 새로운 사고가 우선 생각하셔야 되고, 안정이 최고다가 아니라 리스크가 기회다. 그리고 실패하면 오야지, 실패해서 배운다. 나 같은 놈은 어때? 나도 할 수 있다. 돈이 없어서 못한다? 아니, 방법을 찾으면 된다. 이 가난이 대물림 되는 거는 부모의 탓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부모의 탓이 아니에요. 하지만 성인이 된 후에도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는 100% 본인 책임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잖아요. 계속 그 틀 안에서 안전하게 살 것인가, 아니면 용기 내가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할 것인가.